동네 술집 가고 있어요. 술 한잔 하자고. 동네 술집. 오늘 먹고 죽자. 술이 겁나 땡기네.
아니, 자연산에 걸린 아니,
동네 술집 가고 있어요.
아,
기본 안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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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와, 묵, 묵사발.
안 하면 좋겠는데 저 새끼 갖고 왔다.
음. 와. 와. 오.
아, 두 명은 컨트롤이 좀 되는데? 나 포함 두 명은
와.
언제 나오는 거야? 어? 왜 그러셨을까?
와. 아.
뭐 집에 있을 수도 있어.
자연스럽게 하는 거야.
왜?
아마 이거를
일 대일, 일 대일?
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화요, 화요.
어우, 우리나라 술이야?
미쳤다요. 이십오 도. 어, 우리나라에서 이게 유명한 술이야.
아,
엄청 유명한 술이야. 그리고 칵테일 같이.
어허. 어우, 오늘 날씨 오늘 좋다.
어, 우리 이쁘다. <laughs> 야, 오늘, 야, 야, 기가 막히다.
그러니까. 이런 날씨 놀러 가야 되는데.
너 놀러 가는 여자도 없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는 말이요. 아이,
너 지금 나랑 술 먹는다고 지금 거시기 하냐? <laughs> 너, 나 안 불러서 집에 그냥 혼자 <laughs> 있을 거 아니야.
아이, 거시기는 뭐, 뭐, 뭐 거시기야. <laughs> 그렇지. <laughs>
와.
어이.
와.
어, 또 승환이 덕분에 또 이 화요도 먹어보고.
아, 좀 좋은 술 먹어보자, 우리.
어이,
이거 뭐 잠깐만, 이렇게 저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내 젓가락으로, 아, 아, 입 안 대지 좀 저어봐.
그래?
우리 이게 자, 이거 처음 먹어봐요. <laughs> 내 거 저어줘. 그래, 그래. 한번 먹어보자.
네?
어.
짠.
오! 야, 칵테일 맛인데?
어, 제일 맛있네.
칵테일 맛 나요. 그냥 이게 조금 꼴짝꼴 이게 더 나아. 맥주랑 먹는 거보다.
몇 시에 나왔어?
다시? 아, 어디, 어디, 어디. 어, 어, 이거.
오리고기. 와, 거의 오리 로스인데?
이거, 이거. 어, 먹어봐, 먹어봐. 짠도 하고, 한잔하고.
짠하자.
자, 우리 좀 즐기겠습니다, 오늘.
네.
이거 괜찮지? 소주 같지 않잖아. 여기 앞접시. 와, 먹방, 먹방.
먹어, 먹어봅시다.
음, 와, 먹어봐, 와.
음, 아,
하이볼 나기, 하이볼. 딱, 하이볼 광고, 술 광고 나기.
어우, 음,
어때요?
음,
여기 짜파게티도 해줘.
그래? 오,
안 먹어봤는데 한번 먹어보려고. 어때, 맛있죠?
맛있네. 아, 이런데 키 큰 사람 못 들어오겠다, 야.
왜?
<laughs>
음. 아, 음악도 좋아.
음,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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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잡죠?
음,
와. 카메라가 여기인가? 여긴가?
거기요?
아, 여기야?
그 위에. 어, 어, 그거네.
요거, 요거. 우와, 이거 뭐야? 여러분, 스팸 후라이.
너무 시원해. 샘프라이, 후라이.
음, 여기, 여기도 강포차. 여기는 상수역에 있어요. 상수역. 여기도 강포차. 우와. 우와.
사장님이 강친가 보구나.
아니야.
한강에서 강인가?
몰라, 그거는. <laughs> 아, 더 들어와. 예, 미제레레와 함께. 와, 후라이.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여기 볼래요? 아니면은 여기 좋아. 음, 시원해. 내가 그냥 찍어.
됐지?
네 분 받으시죠.
음.
오, 오, 맛있다.
네, 네 분. 네, 감사합니다. 난 주말에 이틀 연속 왔어.
Good.
제일 단골이야 여기.
Good?
Good, good.
이제 오자마자 와야지.
먹어봐.
니 와, 니 나와.
와, 와, 내가.
그렇지, 지분이 소주 한 병 정도 있으면
먹방 한번 해.
한 병 정도.
아, 진지한 미제레레.
아, 먹기,
뭐가 맛있어?
머리도, 머,
먹기 위해서 진지하게, 진지하게 지금
여기 항정을 난 좋아해. 항정.
머리도 새로 했어요.
차돌박이도 워낙 맛있고.
이상한 것 같아요. 머리가 잘못된 것 같기도 하고.
어.
어,
그 송전에 가위로 바꿔왔어요?
어, 먹겠습니다.
<laughs>
어때, 어때, 어때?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항정 먹어요, 항정.
어, good.
초딩 입맛.
아, 두 개 나오는 게 아니라 하나.
맛있어요.
항정 먼저. 왜요?
완전 존나
졸라 먹으려고.
그 오늘 상인님 발전소에서 해병을 가시네요.
오늘 버텨봐요, 둘 다.
못 버텨요.
얘 나야?
선우가 선우가 내 보디가드 해주고
몇 번째 안주입니까, 이거?
두 명은 못 업어요.
네 번째.
간장 두 개 내는 것도 아니고.
항정살.
선우가 내 보디가드 해주고
자, 먹어봐. 짬보자, 짬보자.
근데 원래 오징어랑 고추랑 먹어요.
손에 드릴게요.
맛있지? 왜냐면 먹다가 느끼할 수 있으니까.
와. 와, 이거.
음.
아, 아. 아, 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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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까.
아, 난 여기 제일 좋아.
가다, 가다, 가다.
그래? 근데 좋아할 것 같지? 그리고
제 맛도 있고.
아, 이 항정살이랑 마늘이랑
그 이런 안주를 남자들이 좋아해. 먹을 수 있어.
음.
소주 넣었어?
너 솔직히, 너 솔직히 그 망원 거기는 네가 가기 귀찮았어?
거창한 거 뭐 필요해요. 술 먹는 거.
음!
그냥 귀찮을 건 없어.
와, 항정살 대박.
어차피 거기 가도 원 아니라는 게 있어.
와, 항정살 대박.
너가 좋아할 수 있잖아.
음!
약간 이자카야가 아닌데 일식 느낌이 나는데 안주는 또 일식이 아닌 그런 수준이거든.
아, 먹어, 먹어. 미쳤다, 미쳤다. 먹어, 먹어. 아, 아, 이제는 먹, 먹습니다, 먹방.
그것도 한식도 아니고 애매해. 이상해 메뉴가.
그런 걸
누룽지
정확히 표현해주세요, 맛을.
퓨전이라고 하는 거야. 그런 걸 우리는 사회에서 퓨전 음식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와, 냄새 하나도 안 나.
재미없어. <laughs> 살짝 그런 수준 있어서
어우, 쫀득쫀득.
가게 하는 형이
너무 맛있어요.
짜파게티. 여러분, 지금 사장님이 짜파게티를 끓이고 있어요.
네, 두 남자 두 남자.
우리 멋쟁이 사장님, 우리 영화배우, 연극배우 사장님. 와. <laughs> 뭐 짜파게티. <laughs>
갑자기 댄스 타임.
짜파게티 하고 있어요.
오빠가
와, 혼자 다 하고 계세요. 미쳤다. 아, 이거, 와, 이거 미쳤다. 와. 짜, 짜파게티, 와. 와. 자.
어우,
자, 먼저 맛, 맛 보세요.
형 오랜만에
안주 몇 개 먹는 거예요, 오늘?
어우, 세, 세 개인가 네 개짜리가. 오, 연, 연기 모락모락.
오.
우와.
먹어봐. 정확히 표현해주세요.
나 맛, 맛도 잘 못하는데.
맛있다.
<laughs>
뭘 말을 해, 말을.
맛있어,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확실히 얘기해야지.
맛있어요, 맛있어.
어. 하이볼, 하이볼 한잔하고. 와, 이거 짜파게티를 이렇게 푸짐하게?
와, 감사하다.
와. 와, 진짜. 와. 아, 진짜 맛있어? 와. 아. 뜨거울 것 같은데?
어?
뜨거울 것 같아.
아, 조금 뜨겁긴 해요. 좀 불어서 먹어야 돼.
음! 음!
맛있어.
음! 와, 이거. 와. 야, 야. 이거 뭐야, 계란 여기 있어.
뭐야, 뭐야. 오! 엉거니.
아, 밑에 계란이, 자, 이거, 이거 같이 먹어. 바닥에 계란이 있었어요, 여러분.
오.
와. 와. 야, 잘 시켰지?
왕거리, 왕거리.
잘, 시, 잘 시켰지?
와, 잘 오.
잘 시켰지? 내가 이거 인스타에서 봤거든, 이거.
오.
오!
음.
와.
하나 더 드릴까요? 아예.
음!
아, 저
강포차! 여기도 강포차! 자, 지금 원샷 하자, 자, 하자.
근데 나도
이거 위스키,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어디 갔는데 어 전화해서 하나 드리려고 했는데 아 아니요 막 이러더라고.
이름 모르겠어요, 위스키. 자, 원샷.
근데 내가 놀라는 게 상태 보니까는 상태를 못
너도 원샷 해봐. 이게 처음에 원샷 하는 거.
근데 내가 그 기억이 나는 거야.
그냥, 그냥 넘겨!
그런지.
옛날에도 저분이 여기 했던 거야.
위스키 샷샷!
그럼 내가 그러면 사람은 없지 않냐. 지금까지 일하는 사람은.
존나 너무해.
그러니까 나는 지랄 안 했지만 내 친구는 솔직히 놀리고 왔거든.
어.
근데 뭐 맨날 그러진 않았거든.
사십 도, 사십 도.
한 번. 근데 그 기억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기억이 남는 거지.
야 선아.